북한산 의상능선 부왕 동암문 및 해발 오백팔십삼 미터에 위치한 숨겨진 약수터입니다. 산 정상에 닿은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어 바위와 나뭇잎으로 정화되어 한 방울씩 떨어지는 석간수입니다. 용출봉과 용혈봉으로 이어지는 북한산의 정기가 하늘의 빛과 바람을 만나 나무와 땅을 깨우고 빗물을 약수로 변화시켜 한 방울씩 밖으로 토해냅니다. 포근한 바람이 일고 새소리 청량한 곳에서 시원한 약수물 한 모금 마시면 세상 시름이 절로 잊혀집니다. 이곳의 약수물을 맛보려면 운 또한 좋아야 합니다. 사시사철 아무 때나 방문한다고 맛볼 수 있는 약수물은 아닙니다. 해발이 높아 북한산이 가물면 이곳의 약수물도 말라버립니다. 북한산의 정기가 물을 머금고 나무들의 뿌리를 건드려 계절의 순환을 이어갈 때 잠시 맛보는 약수물입니다. 자연은 인간의 욕망으로 근접 가능한 것이 아니라 산이 허락해야 인간은 그 속에서 안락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듯 합니다.